아, 제가 지금 예, 논현이동 성당 주임 신부로 있습니다. 이십구 째. 제가 이 반포 성당이 그러니까 두 번째예요. 어, 제가 일전에 한번 왔었어요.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이일 날 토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강의하러 왔어요. 여기 밑에 저 교육관 강의실 그렇게 넓은 데 있던데. 어, 마리아홀이에요? 자기 라헬을 주겠냐 그랬더니 칠 년 일하라 그랬어. 칠 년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제 결혼식 치르고 첫날 밤 치르러 들어가서 다음날 깨보니까 누구였어? 이게, 이게 파스카예요. 바로 이게 파스카야, 파스카. 파스카가 일어난 거야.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스카라고 부른 거야. 여기서는 아, 아, 이제 어떻게 어? 이제 자수할 수도 없고 자수를 어떻게 해? 도망쳐가지고 여기서 왕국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 이집트 군대가 와가지고 다 들고 자수한다고 살려주겠어? 그러니까 모세 너부터 죽여, 죽, 죽이는 게 낫겠다. 백성들이 이제 다 죽겠다고 이제 죽었다 하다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당신의 권능으로 바다를 손으로 모세가 되니까 바람을 일으켜서 물을 양쪽으로 가르더니 물이 벽이, 벽이 돼서 마른 땅이 드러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죽으마 다 살려라 그리고 걸음아 나 살려라 해서 죽으마가 아니라 그냥 건넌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건너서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심을 못했어. 보니까 아이씨 이게 말탄 놈들이 막 또 막 그냥 막 가까이 왔네. 근데 자기들이 다 건너자마자 물이 다시 합쳐지면서 다 죽었어? 성성한 주제. 그래서 이게 바로 자기들이 죽음의 상황에서 빛, 광명이 됐어. 네? 나한테 얘기했죠. 여기, 여기 나쁜 거 다, 여기 좋은 거 다. 이게 됐으면 돼. 여기 나쁜 거 쓰고 여기 좋은 거 쓰면은 그러니까 뭐 이, 이 엄청 나쁜 거에서 엄청 좋은 걸로 지나가는 게 뭐야? 파스카야. 근데 누가 도와줘? 하나님이 도와주지. 내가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가 이런 상태에 있는데 나를 이 상태로 건너가게 만드는 것, 이게 뭐다? 그게 잘하시네.
어, 그래서 파스카는 간단해요. 건너가는 거야. 근데 이런 상황, 여기는 이집트, 이집트 땅에서 여기 조상들이 살던, 예? 약속의 땅, 예, 이쪽으로 건너가는 거야. 이게 파스카다. 그러니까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그냥 파스카, 이게 파스카 체험인데 여기 있을 때 정말 죽음을 진하게 체험한 거예요. 건너기 바로 전에, 이 파스카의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건너가서 정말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체험인 거예요. 그러니까 뼈에 사무치는 체험이고, 이게 하느님이 없었으면 자기들은 여, 여기, 여기서 태어나지를 못했을 거야. 근데 하느님의 도움으로 이제 파스카를 해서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 파스카를 이스라엘 백성이 잊어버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안 잊어버려요. 그걸 잃어버리면은 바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은 이 파스카를 일으키는 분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라고 믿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 뭐, 뭐, 그게 하나님 체험이 확 연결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파스카는 이게 이스라엘의 이 하나님 체험은 되게 중요한 체험이에요. 여기서 정말 야훼 하나님만이 이거를 파스카를 우리에게 일으켜 주신 분으로서 각인이 되는 거야. 사도시고 뭐? 뭐라고? 뭐. 그러니까 그 뒤에서 이제 붙여가지고 이제 부활초, 부활초 누가 들어요? 신부님이 들고 이제 목사들하고 이제 저 문 열고 저 뒤에서부터 이제 해가지고 이쪽으로 제대 쪽으로 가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파스카! 여기 홍해바다 안 열렸잖아. 안 보여? 아, 레드카펫 깔렸잖아. 왜 이거 홍해바다 쭉 대피를 해가지고 오는 거야. 뭐 탈출기 독서. 세 번째. 세 번째에 나오는 일 번 창세기, 이 번 아브라함 얘기, 예? 조상, 삼 번 탈출기. 탈출기. 이걸 꼭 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 탈출기를 뭐 해서 뭐 모세가 이랬더니 뭐 여기에 뭐 물이 막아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 그러다가 이스라엘 뭐 군사들이 들어갔는데 물이 합쳐져서 뭐 다 죽었다. 뭐 뭐 그 뭐 그런 그런 거 해. 그런 거 읽어. 다 들어보세요. 내가 재밌게 얘기해서 재밌는 거지. 그거 읽고 있어도 다 좋아. 기억을 못 하잖아. 어이구.
중요한 거는 그, 그걸 해. 그래가지고 달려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끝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건너왔다. 파스카를 했어. 건너갔다. 그리고 이스라엘 그 저기 뒤를, 뒤를 돌아다보니 이집트 군대는 다 물에 빠져서 딱 죽었다. 그러자 뭐라 그러냐면은 여기에 건너간 백성들이 뭐랬다? 네? 어떻게 알았어? 만세를 불렀다 그래야 되는데 뭔 노래 노래를 불렀대. 왜 노래를 불러? 만세를 부르면은 끝인데. 그래가지고 이 독서를 끝나면 주님의 말씀입니다를 생략하게 돼 있어. 그걸 뭐라고 끝나냐 하면 이렇게 돼 있어. 그, 그 독서가. 그래가지고 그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주님께 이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끝나. 그리고는 독서자가 주님의 말씀입니다를 안 해. 왜 노래하라고. 여기서 기쁨의 노래를. 그래가지고 뭐라 그러냐 하면은 뭐, 뭐 노래가 이상해. 주님을 찬양하세, 뭐 그지없이 높으신 분, 기마와 기병을 바다에 쳐놓으셨네, 이렇게 불러야 돼. 그런데 이 노래를 불렀다. 그러면은 성가대도 기쁨을 빨리 불러요. 부르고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차라리 내가 성서학자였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만세를 질렀다. 얼마나 좋아. 그러면 여러분 내가 그 독, 독서자가 가가지고 주님의 말씀 다 빼고 어, 그 이스라엘 백성 건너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세를 불렀다. 그럼 여러분들이 뭘 어떻게 해야 돼? 해야지 그거는. 아니 뭐야. 내가 다시 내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응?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그, 뭐, 그걸 보고 어? 어? 만세를 불렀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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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뭐 주님을 찬양하세, 뭐, 뭐 야훼는 뭐 기마와 기병을 쳐놓으셨네. 이러면 또 그 우리가 그, 그 응답도 같이 하는 거요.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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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이제 뭐, 뭐 저들 또 또 뭐. 근데, 근데 저거를 좀 모르겠어 해가지고 그래 도망쳐 가가지고 바꿔야 돼. 어, 그러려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그, 그 자체도 파스카의 삶인 거예요. 파스카의 여정인 것이고. 이해됐죠? 어, 그리고, 그리고 파스카의 영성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시간도 되고, 이제 또 우리가 궁금해했던 파스카 너무 쉽죠? 너무 잘 알게 됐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중요한 우리 카톨릭 신앙의 핵심 가치 하나를 얻은 거예요. 파스카 신비. 이거는 제가 다 얘기를 해드렸고.
설교 잘하니까 박수를 쳐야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이 파스카 체험을 해서 이 하나님 체험을 가졌어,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면 이거를 계속해서 꾸준히 대대손손 어, 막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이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만세를 불러. 그래, 만세를 불러야지. 근데 매일 부를 수는 없잖아. 일 년에 한 번, 어? 불러야지. 그러니까 그걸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기념일을 만들어야지. 축제일을. 그리고 또 좋은 거는 날짜를 그렇게 만들고 또 어디 가서 하면 제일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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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서 하면 제일 좋잖아. 여기 가면은 금방 갈 거 아니야. 응? 다, 다 이로 맞은편에 가서 가면은 옛날 우리 선조들이 파스카 체험했던 이 장소에 가면 되잖아. 근데 불행하게도 이 시나이 반도는 여기서 옛날에 걸어서 두 달도 더 걸릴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파스카 기념한다고 여기 갔다 오면 일 년 다 갔을 거야. 반이 갔어. 그러니까 여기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다른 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 파스카 체험을 갖다가 대신할 수 있는. 예? 그래서 뭘 만들었느냐? 그래서 과월절을 만들었어. 그래서 성서에 어린 양 얘기를 집어넣었어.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부터 얘기하는 거는 더블로 줘야 돼. 그래, 그래서 이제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거를 계속 해야지 대대손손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못 가. 대신에 뭘 만들었냐 하면은 그래서 과월절을 만들었어. Passover를. 그러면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날 행사를 하는 거야. 탈출하기 전날 밤 했던 의식을 하는 거야. 과월절에. 예? 그러면서 열 가지 기적을 뭐, 뭐 성서는 그래, 뭐 그렇게 돼. 그래서 모세가 막 이집트를 떠나서 올 때 파라오한테 얘기를 했대. 아, 파라오, 우리 갈 테니까, 어, 우리 노예인데 도망칠 테니까, 어, 우리, 어, 붙잡지 마시고, 어, 그냥 잘 보내주세요. 그러면, 에이, 세상에 어떤 인간이, 그래, 노예가 뭐 알아가십시오. 그 길이 이렇게 딱 그런 파라오가 어딨어. 그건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뭐라 그랬냐면은 성서학자들이 뭐 파라오의 마음이 완고해서, 에이 거짓말, 완고 안 해도 노예가 도망치려고 그러는데 그래, 그냥 가세요 이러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네들 입장에서 뭐 파라오의 마음이 뭐 완고해서 뭐 안 보내줘서 그 완고한 마음을 뭐 꺾기 위해서 이제 뭐 어? 아론랑 모세가 가서 뭐 나일강물을 탁 쳤더니 물이 어떻게 됐어? 피로 변했다. 그래서 뭐 들어주는 척 하더니 또 뭐 완고해져서 또 안 보내줬다. 그런 얘기야. 과월절 행사하면 이게 Passover야. 천사가 넘어갔다는 거야, 자기 집은. 그래서 목숨을 건졌다는 거야. 이게 Passover, 가월절 행사의 주 내용인데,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무슨, 뭐가 중요한, 어린 양이 중요해. 어린 양을 왜 잡아?
대속.
뭐. 그러면 내일 도망가야 되는데 뭐 양이 뭐가 필요 있어? 양 끌고 갈 것도 아니잖아. 닭이고 뭐고 다 먹어야지. 아이고, 아니면, 아니, 그거 어렵잖아. 아니, 놔두고 갈 거야? 그럼 다 가지고 가게? 아니, 내가, 내가 멀리 그, 뭐, 저기, 어? 서울에서 저기, 그냥, 그, 어디 가는 거야? 평양도 가는데, 아니, 부산도 넘어왔는데, 아니, 그거, 그거, 걔 어떻게 끌고 가? 그러면 차선책이 뭐야? 또 배, 뭐, 배 태우고 가야지. 이제 배 쫄쫄쫄쫄 그럴 텐데. 그래가지고 배를 잡았어. 그러니까 피가 나네? 그 피는 여기다 발랐어. 발랐더니 뭐, 야훼 하나님이 이런 기적을 일으켰대. 내가 볼 때는 양 잡아야 돼. 양손 잡고 빨리 먹어야 돼. 그러니까 빨리 떠나야 되니까 막 머리 뭐 이렇게 절단하지 말고 통째로 구우라 그러잖아. 왜 통째로 굽겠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문제야. 어, 빨리 도망가야지. 그래, 그러니까 도망, 도망가려니까 뭐 양만 갖고 있으면 돼. 또 뭐, 뭐가 필요해? 빵도 필요하잖아. 근데 빵을 뭐, 뭐 어떻게 해. 누룩 없는 걸 갖고 가야지. 누룩 없는 거 가면 상하기나 하고 뭐, 예? 그래서 누룩 없는 빵 보관도 오래 가고 부피도 적고, 그 누룩 없는 빵 갖고 가야지. 그럼, 그럼 우리가 뭐, 뭐 빵만 먹고 사나? 또 뭐 먹고 살아? 라면도 먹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그때 라면이 없었네? 그럼 뭘 준비해야 그랬어? 물은 뭐, <laughs> 아이가 뭐 먹으면 돼, 뭐. 그, 그, 그 나무를 준비해야지, 나무를, 쓴 나무를. 근데 뭐, 거기다가 언제 시간이 어딨어? 거기에 깨소금을 언제 치나? 깨를 어떻게 준비해? 그냥 나물 데쳐갖고 갖고 가야지. 그 나물 맛이 어때? 씁쓸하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차이점도 확실히 우리는 이해를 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여기 어린 양이 되는 거지. 옛날 구약에서 이 어린 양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을 면해갔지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 때문에 누구나 다 구원받는다. 이렇게 이제 그 이게 어린 양은 이제 Passover하고 관계가 있지. 그런 의미에서. 그렇지만 주, 더 중요한 거는 구원은 이제 천국에 건너가는 파스카 기념이 훨씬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는 파스카 영성을 살아야 된다. 이거는 늘 사순시기 영성. 사순시기 끝나면 뭐가 와요? 부활시기 오지. 그러니까 여기는 사순시기고 여기 건너면 여기 무슨 시기? 부활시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활시기를 잘 맞으려면은 요거를 잘 건너가야 돼. 네? 어떤 사람은 요걸 잘 못 건너면은 그냥 사순에 머물러 있어. 잘 건너가는 사람은 늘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된다. 그리고 우리 인생도 그걸 잘 파스카 여정을 잘 걸어서 가면 나중에 어디까지 가? 천국. 여러분 천국 가겠어. 다 알잖아, 내용은. 네? 이제 뭐요? 시간이 됐는데? 어, 박수를 쳐야지. 아직 많이 남았어.